오늘은 조금 어려운 얘기를 드릴 건데요. 보형물 유방재건이 많아지면서 인조진피를 사용하는 일이 굉장히 늘었어요. 그거에 대한 질문 많이 하시고, 또 보형물 삽입 위치가 어떠냐 이런 질문도 요즘은 하십니다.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가슴에 보형물을 넣어서 가슴을 만들 때 삽입할 수 있는 위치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근육 위에 넣는 방법, 하나는 근육 밑에 넣는 방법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아직도 근육 위에 가슴 보형물을 넣는 경우는 흔치 않거든요. 유방 재건 수술하면 조직을 절제하니까 더 모자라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계속해서 근육 밑에 보형물을 넣어왔습니다. 그러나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근육 위에 보형물을 넣어서 가슴을 재건하려는 노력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근육 위에 넣는 방법이 뭐가 좋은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원래의 해부학적 위치에 만든다는 거죠. 우리의 가슴은 원래 근육 위에 있었어요. 그럼 원래 가슴이 있던 위치에 들어가는 게 자연스럽다는 겁니다. 근육 밑에 보형물을 넣었던 이유는 티가 나서 자연스럽지 않아서 넣었던 건데, 한 가지 아쉬움이 있었죠. 가슴의 근육을 움직이는 운동을 하거나 할 때 근육이 움직이니까 그 근육 밑에 있는 보형물이 좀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유방 절제를 한 분들은 이런 애니메이션 현상이 보통 유방 확대 수술을 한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이 일어나세요. 그런데 보형물을 근육 위에 넣는다? 그럼 이런 애니메이션이 없는 거죠. 그쪽으로 해서 어떻게 잘 만들어 보겠다는 생각이 증가하고 있고요. 사실 또 다른 배경이 있습니다. 유방 절제 수술을 한다면요, 여기 있는 조직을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는 거죠. 요건 이제 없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보형물을 넣는데 근육 밑에 넣었을 때는 공간이 충분하지 않아서 이 부분을 커팅을 할 때가 있어요. 커팅을 한 사진을 볼게요. 일단 이 부분은 절제되니까 없는 거고요. 근육이 잘려지게 되면 끝부분이 여기까지 올라갔잖아요. 사실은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이거를 우리가 미용 수술할 때는 조절할 수 있는데 유방암 수술을 하고 바로 이 부분의 기시부를 끊으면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가요. 왜냐면 이 부분에 붙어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전에는 요렇게 위에 있는 유방 조직하고 근육이 붙어 있기 때문에 끊어도 얘가 많이 안 올라가는데, 암 수술에서 얘를 절제해내니까 붙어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 부분은 그냥 근육 위에 넣은 거나 근육 밑에 넣은 거나 거의 차이가 없게 됩니다. 굉장히 근육은 보형물의 밑부분 일부만을 가리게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근육 대신에 이렇게 인조진피를 연결해서 이 바닥에 고정을 하기도 했어요. 인조진피라는 말은 사실은 틀린 말이죠. 정확한 말은 동종진피입니다. 동종진피라는 거는 다른 사람의 피부인 거예요. 다른 사람의 피부를 다만 면역 반응이 일어나지 않도록 처리를 해서 어떤 세포로서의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서 매트릭스로의 작용을 하면서 우리 몸과 잘 융합되도록 만든 진피입니다.
인조진피로 근육의 아랫부분하고요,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가슴의 유방 밑주름에 해당하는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 안에 보형물을 넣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근육을 연장시키는 것 같은 그런 재료로 인조진피를 사용했던 거죠. 대흉근의 기시부가 잘린 부분하고 이 부분의 갭을 인조진피로 이렇게 메꾼 건데요. 사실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면 얘는 여기까지도 올라갈 것이다. 또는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결국 보형물이 티가 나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했는데, 문제는 이 부분에 있는 인조진피가 탄성이 없어서 충분히 편안하게 안 늘어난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보형물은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가슴 모양이 좀 더 이렇게 돼야죠. 그러려면 여기 있는 인조진피가 잘 늘어나 줘야 되는데 탄성이 없어서 얘가 얘를 꽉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늘어나지 못했고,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인조진피에다가 slit incision을 막 넣었습니다. 칼집을 넣어가지고 예를 들면 그물처럼 펴지게 만드는 방법들을 사용을 했고요. 그래도 그게 충분히 늘어나지 않아서 항상 어떻게 하면 좋은 결과를 낼까 고민을 하던 차에 최근에는 아예 근육 위에다가 보형물을 넣어서 만들어 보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생기는 문제가 염증과 감염에 좀 더 약하다라는 거예요. 내 것만 있을 땐 조금 더 강한데 남의 게 있으면 조금 더 약해지거든요. 그리고 드물게 알러지 반응처럼 그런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탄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부드럽지 않은 느낌이 있고요. 인조진피가 만약에 접혀 있거나 구겨져 있다면 그게 겉에서 만져지기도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요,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된다는 거예요. 이 인조진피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사실은 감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유방 재건 수술하는 시기는 즉시 재건과 지연 재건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때 인조진피의 사용 양상이 달라질까요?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즉시 재건을 할 때는 우리가 근육 밑에 보형물을 넣는다고 해도 기시부를 끊으면 근육이 많이 올라가고요. 근육 위에 넣을 때는 또 윗부분이 너무 얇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인조진피의 사용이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 너무 얇아서 티가 많이 나는 거죠. 그런데 지연 재건을 하게 된다면요, 처음에는 우리가 유방 조직을 떼면서 근육과 그 위에 있는 피하 지방 간에 아무런 부착점이 없었지만 한 이 주면 어느 정도 붙거든요. 근데 지연 재건에서 얘를 끊으면 끊어도 근육이 많이 올라가지 않아요. 지연 재건을 할 때는 인조진피의 사용을 좀 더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지연 재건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인조진피의 사용량이 좀 적은 것도 있는데요. 가급적 근육으로 커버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커버를 하고, 그렇지 않은 부분에 인조진피를 사용하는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보형물이 좀 더 좋아지고 지방이식이 좀 더 발전하고 어떤 보형물의 경계를 덜 보이게 할 수 있는 또 다른 modality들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인조진피의 사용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현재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인조진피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곳이 바로 유방재건 수술입니다. 상담 받으실 때 이런저런 얘기들을 들으실 수도 있는데 그게 너무 어려워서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없었다면 이 방송으로 여러분께 조금 이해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더성형외과 옥재진이었습니다.